이었어요. 막 놓고 해도 되겠네, 그지? 아이스 깨끼 이러는 거예요. 네. 재밌는 거 하나 알려줄까? 꼭 치마 반대편에 커플 남자가 항상 웃고 있어. 너 엄청 엄청 너무 좋아하는 거 아니니? 어? 자, 출발합니다. 앞에 보고 양팔 벌려서 뒤에 잡으세요. 뒤에 보고 타면 얼굴 다치니까 꼭 앞에 보고 타시기 바랍니다.
왜 안 타? 시아는 왜 안 타? 시아는 왜 안 타? 시아는 자리가 없어? 시아는 자리가 없어?
아, 우리 삼 인조구나.
왜?
자, 수업 시작입니다. 아까 분명 긴 치마였는데 갑자기 미니스커트로 변신했네. 누구를 만나야 되냐, 커플을 만나야 되냐, 우리 애기들을 만나야 되냐. 안 되겠다. 우리 치마가 자꾸 내 눈을 끌어서 내 이목을 자꾸 집중시켜서 딴 데로 갈 수가 없네. 몇 살인가요, 우리 치마 아가씨?
아, 지금 점검해야 돼서 이거 안- 지금 못한대.
어? 뭐라고?
뭐야? 그럼 사람들이 왜 태웠어?
너 중학생이야?
이거? 점검해야 된다고 내리고 있잖아.
몇 살?
점검해야 된대.
열다섯 살? 야, 도대체 십오 년 동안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? 어디 살아요? 부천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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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천 애들이 좀 성숙하구나. 이게 어딜 봐서 중학교 이 학년이야. 스물다섯 살이라고 해도 믿겠다, 얘들아. 아유, 옆에 아주 엄마가 어린이날이라고 머리도 이쁘게 묶어줬는데 이 땅바닥에 발바닥도 안 닿는 게 이걸 타겠다고?
라이브야. 라이브야, 유튜브.
놀이기구에 앉아있는 거니? 놀이기구에 매달려 있는 거니? 어? 몇 살이에요? 열한 살, 열한 살. 아유, 아저씨 딸도 열한 살짜리 한 명 있는데 아저씨가 절대 안 태워줘. 누구랑 탔어, 우리 열한 살은? 누구랑? 누구랑 탔냐고? 혼자 탔어? 아, 혼자 탔어.
이리 와.
우리 애기 엄마 아빠는 어디 계세요? 애기를 이 위험한 걸 혼자 태우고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, 어머니? 예?
애기 안 무서워? 무서워?
왜?
아저씨도 무서워.
짜짜짜짜짜짜짜.
자, 다음은 옆으로 넘어갔어.
이거 봐봐, 영상.
여기도 혼자 탄 여학생 같네. 어? 지프. 머리는 똥으로 묶고. 아, 너 혼자 탄 거 아니야? 누구랑 탔는데? 아, 옆에 일행이? 아, 일행이?
응?
사이가 좀 안 좋을 때 왜 너무 떨어져 있어? 사이가 별로 안 좋아? 아, 셋이 자매? 친자매? 나이 차이가 좀 많이 있네.
뒤에 있잖아, 뒤에. 준영이 뒤에 있잖아. 뒤에.
누가 첫째?
시우야, 뒤에 봐봐.
그래, 너가 성남 친한 거 보니까 너가 첫째 같아.
뒤에 봐봐, 뒤에.
가운데 막내. 그냥 몇 살? 열한 살?
몰라?
자, 열여덟 살.
못, 못 타는데?
이게 조금 나이가 많이 있네.
이거 탄다고?
솜사탕 보이네.
이거 뭔데?
아이고, 이쪽으로 간다면 우리 저 보고 얘들아, 주행가에서 흐르는 보고 놀아라.
왜 안 와?
엎드리면서 애기가 기다리고 있어, 얘들아. 여기도 커플들이 좀 있다 보니까 이렇게 어, 그렇지. 커플 옆에 어, 추워? 추워? 빨리 타.